아!
까꿍.
저기요!
아, 씨, 깜짝이야.
어!
잠깐만요.
있어요. 지금 설거지 소리 나는데?
없어요.
어, 깜짝이야, 씨. 아, 이거 왜 그래요? 깜짝 놀래게. 없죠?
없는 것 같은데. 불 켜볼.
새벽 세 시. 아!
까꿍.
저기요! 어, 또 피자! 피자를 시키신 분이 또.
일. 어.
근데 저분 왜 자주 오시죠?
몰라요?
어, 저분.
<laughs> 아까 그분인 것 같은데.
아까 그분 아니에요?
아, 여기 계시는데?
이상하네, 저분. 아, 키친에서 소리가 나는데? 이거, 이거 꺼져 있어, 지금.
반대쪽, 반대쪽.
없는데.
반대쪽.
갔어, 갔어, 갔어.
오, 가서, 가서. 피자 배달 안 왔다고 화내시던데.
아, 깜짝이야, 진짜.
피자 드렸더니 마음 편해졌어.
이 주방 아줌마가 자꾸 오셔가지고, 어? 뭐야?
어, 안녕하세요. 어, 콧구멍이 되게 매력적이시네.
어, 왔어, 왔어.
어, 키친.
우측도 오고 있어. 우측도 온다.
불 켜봐. 반대쪽. 설마 그 피자? 어. 지금 네 시, 네 시인데, 네 시인데 이십칠 퍼센트 달았어요.
네 시야, 네 시. 한 번만 버티면 돼, 한 번만. 한 번만 버티면 돼. 소리 안 나지?
네. 소리 안 난다는 건 온다는 뜻이에요. 반대쪽.
아니야, 아니야, 걱정하지 마. 아니야, 아니야, 진짜 뭐다. 여기까지. 시간 없어. 어?
여우. 여기 한번 봅시다. 어디서 소리 난다는 거 온다는 뜻인데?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얘네, 어? 어? 어, 꺼졌어. 문 닫아야지.
네?
어, 배터리 없는데?
한번 보세요.
안 왔어, 아직.
소리 들리잖아요.
여기 있어. 한 번만 더 오면 돼.
소리 들리네.
무슨 소리?
소리 조용히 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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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는 소리 들린다. 발자국, 발자국.
어, 없어졌어요.
어, 그럼 뭐 저거 문 열어. 어.
갔어?
네.
아니, 없어졌는데?
응. 어, 저기 계시네.
아, 그게 아니야.
부엌에서. 아까 걔예요.
여우. 갔나? 깼다. 다섯 시다.
그런 말 하지 마요.
아, 깼어, 깼어. 다섯 시야. 없어. 어!
와! 와!
아니, 아, 왜 뛰어오는 거야? 걔 빨간색으로 왜 오는 거야? 뭐 어떻게 막아?
문 닫아야지.
아, 뛰어오는데 내가 문 닫으려고 나- 껐는데 어떻게 해요? 아니, 아, 다섯 시 되면 문 닫고 기다리자 그러면 이번에. 오케이?
네. 전화 오겠죠?
아빠 똥 싸고 올게.
소변 중이시네요. 들리, 들리세요? 티비 담담담담담담. 아, 조용히 해봐봐. 영상 찍잖아. 어? 세명 사람. 내가 배달해드릴게. 어, 가. 내가 배달해드릴게요. 가. 배달해드릴 테니까 내가 미안해요. 빨리 가. 제발 가, 친구야. 빵. 갔다 갔다. 안 계셔, 안 계셔, 안 계셔. 마음이 편해졌나봐. 내가 피자 배달해준댔더니. 응? 친구야, 오, 친구야, 거기 계시네. 어, 나를 노려? 응, 나 못 노려. 오, 양치를 깨끗이 하셨나봐. 뭐 이빨이 뭐 틀리끼셨어요. 그래도 문단속은 철저히.
몇 시야, 동두야?
두 시요.
두 시밖에 안 됐어?
네. 지금 양쪽에서 계시거든요. 여기 한 놈이랑 여 보라 색깔 빨리 찾아야 되는데 어디 갔냐?
어우씨. 배터리 없어. 아껴야 돼. 이따 문 닫아놓고 기다려야 되잖아.
응. 아, 여기 계시는데? 봐봐요. 어? 가셨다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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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계시네.
계셔, 계셔.
가. 내가 피자 배달해줄게, 제발.
카메라 꺼. 아, 아, 어, 카메라 꺼놓고 있어야지.
아.
아, 저 여유로워졌어요, 동동이 이제. 어! 저기요! 옆에 오셨잖아요.
놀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지.
네. 잡히면은.
아니.
어, 갔다, 갔다, 갔다.
가셨? 삼십 퍼센트밖에 없어, 배터리.
셋이니까.
어? 있어, 있어, 있어. 문 닫아, 빨리. 빨리 닫아. 기다려봐. 아, 있는데? 문 닫아, 빨리. 어. 아니야, 또.
오! 잡았다. 좀 더 멀어진 듯?
기다려봅시다, 천천히.
아, 제발.
반대쪽 봐봐. 아직 안 왔지?
없으면. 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 아, 아,
너무 어려운데요?
피자 배달 해준다고 했는데 기다리지 못하셨어. 고소했어, 고소했어. 우리 피자 가게 고소했어.
어?
왜요? <clears throat>
한국어 모드가 있네요? 근데 이건 왜 그게 없죠?
뭐가요? 난이도요?
예.
방금 전에 이지 본 것 같은데? 아닌가?
어디세요? 없는데요?
아닌가? 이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그,
네, 프레디 피자가게 두 번 죽었습니다. 네.
우리가 테디 프레디도 두 번째에서 깼으니까 이번에도 꼭 깨는 모습 보여드린다고.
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인가요? 두 번인가요? 네, 깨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